행복이라. 예전에 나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돈도 벌고 남들에게 보여지는 삶을 사는 게 행복이라 생각했거든. 뭐 지금도 아예 아니라고 할 순 없지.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기준이 좀 바뀌었던 것 같아. 자고 일어나서 당연하게 출근하고 밥 먹고 마감하고 이런 반복된 일상들이 나한테 행복으로 오더라.
시간을 내 맘에
내가 생각했던 기준만 낮추면 행복의 인생은 여정 중에 늘 있어.
담고 지난 세월에 꺼져버린 그대가
그러니까 애쓰지 마. 지금 이렇게 술 마시고 이야기하는 이 순간도
나의 꽃이 되어 짙어져버린 오늘이 그대에게
행복이야. 멀리 있지 않아.
고마워. My love is a flower in your hands. 우리의 시간이야.